사촌 친구네 동네에서 사온 것 간. 이거는 여드름 패치인데 제가 가지고 싶었던 거인데 있어서 되태웠어요. 요즘 이 목소리가 유행이길래 해봤고요. 마루 졸귀. 이거는 스폰지밥 쿠션인데 한정판 이라고 해서 사봤어요. 근데 제가 딱히 화장은 아니라고. 그리고 오랜만에 등장하며 이 목소리 하는 거 열심히 찾았어요. 매미 소리가 크게 나는데 이해해주세요. 이거 엄청 푹신하고 부드러워요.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스너글인데 저희 동네 오령에 안 팔아서 사왔고요. 아마도 새로 나온 향일거요. 가차에서 핑구 나올 줄 알고 뽑았는데 킹받는 거 나와 버렸고요. 이거는 미니언즈인데 아주 맘에 듭니다요. 저는 바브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납작하지만 매우 맘에 들어요. 이건 똥이에요. 세 개에서 만 원이라는 게 믿기지 않고요. 마지막으로 해피밀. 슉슉 슉슉. 저는 이거 샀고요. 꽈당. 이렇게 물도 나와요. 빠예.